아침 <clears throat> 산책길에 치평 호수라고 조그만 호수에 왔습니다. 제가 늘상 다니는 산책 코스인데 <clears throat> 왜 같은 비슷한 데를 자주 찍느냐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제가 <clears throat> 20여 년 전에 나주 불회사를 갔었는데요. 그 스님께서 앞산을 바라보면서 저 <clears throat> 산색이 같이 똑같이 파란색으로 보이지만은 아침, 점심, 저녁이 다르고 또 날이 개인 날, 흐린 날, 맑은 날이 다르다. 물론 봄, 계절에 따라서는 또 다 다르죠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다르고. 그러니까 항상 스님의 눈으로는 이렇게 봐도 시시각각 다른 것이 다른 것이다. 이렇게 그 말씀을 듣고 저도 상당히 깨우친 바가 있었어요. 그래서 같은 장소 같지만은 오늘 같은 날 날이 상당히 좀 맑은 날입니다. 그러니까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호수 색깔, 물 색깔이 아주 투명하니 맑습니다. 그리고 나무 그림자들도 호수 밑에서 다 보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찍어 봅니다. 앞에 보이는 소나무는 아주 자태가 나무 한 그루가 옆으로 가지가 쭉쭉 뻗어 가지고 참 예술적으로 생겼네요. 하늘에는 새들도 날아가고 날이 맑으니까 모든 살아있는 것들이 활발합니다.
여기 물을 채우는 물은 광주천이나 저기 영산강 쪽 물이 아니고, 지난번에 제가 말을 잘 못했네요. 제가 관계기관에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차오는 물은 지하수를 관정을 한 세 군데 팠답니다. 그래가지고 겨울에는 물을 싹 빼놨다가 봄 되면은 이렇게 지하수 물로 계속 한 열흘 이상 파이프로 물을 받아 가지고 차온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또 호수가 생기죠. 저는 이 물을 어떻게 지하수를 다 차오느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저는 강물로 끌어온 줄 알았는데 물이 강물색이 아니에요. 물이 맑습니다. 맑아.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그런 이야기를 해 주시대요. 자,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